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시작합니다. 태국 정부 청사에서 패통탄 총리는 전기요금 인하 방안에 대해 삼 점 칠 바트를 목표로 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요금 인하는 국민 생활비 절감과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중요한 사안이며 정부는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관계자들과 협의해 이를 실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목표 실현 가능성에 대해 총리는 점진적으로 요금을 낮춰가며 꾸준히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라슴 태국 외교부 차관보가 미얀마에 억류된 태국 선원 네 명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 논평했습니다. 그는 위로타원 의원 및 군사위원회가 해당 사건 조사를 위해 미얀마를 방문하려는 계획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위롯 의원은 태국 선원이 일월 십삼일, 십사일 안전하게 귀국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으나 라슴 차관보는 이 같은 행동이 미얀마 측에 압력이나 간섭으로 비춰질 수 있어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 우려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수리아 태국 교통부 장관은 내각 회의에서 방콕 교외 철도 노선인 레드라인 랑시 탐마삿 대학교 구간 팔 점 팔사 킬로미터의 예산 조정안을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총 투자액은 육십사억 칠천삼백구십팔만 바트로 책정되었으며 기존 토지 수용 비용 평가 방식 변경과 환율 변동 등이 예산 조정의 주요 원인으로 언급되었습니다. 태국 철도청은 이번 예산 조정 승인을 바탕으로 입찰 준비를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오년 일 분기 내 건설업체 선정을 목표로 하고 이천삼십 년 일월에 상업 운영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레드라인 확장 구간 시리랏, 딸링찬, 살라얀 관련 기관 검토를 거쳐 약 이 개월 내 내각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태국 의학과학부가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제이엔 원이 여전히 태국에서 가장 많이 유행하는 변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제이엔 원 변이는 천사백팔십 명이 감염되어 전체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새로운 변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일부 소셜미디어에서 유포된 델타크론 변이 확산에 대한 소문은 과거 정보로 확인되었습니다. 방콕 방남푸 지역 왓보원니엣 비아라 사원 맞은편에서 프랑스, 캄보디아 이중 국적자 한 명이 총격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는 캄보디아 야당 정치인 출신의 정치활동가로 시엠립에서 가족과 함께 태국에 입국한 후 사건 현장에서 괴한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범인은 붉은색 오토바이를 타고 나타나 총격 후 도주했으며 경찰은 신속히 용의자 추적에 나섰습니다. 휴먼 메타뉴모바이러스가 겨울철 다시 유행하며 태국과 주변 국가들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감기나 코비드 십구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며 어린이, 고령자, 면역 취약층에게 위험합니다. 백신이나 치료제는 없어 개인 위생과 마스크 착용 등이 주요 예방책입니다. 중국에서는 오 년 만에 휴먼 메타뉴모바이러스 등 호흡기 질환이 증가해 병원 혼잡이 보고되었으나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를 국제 비상사태로 간주하지 않았습니다. 보건부는 지나친 우려는 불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국 담넌사두옥 수상시장 내 뱀쇼 매장에서 촬영 요금 과다 청구 논란이 발생해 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한국인 인플루언서가 이천오백 바트를 요구받았다는 내용이 소셜미디어에 퍼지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조사 결과 매장은 가격 표시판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돼 천 바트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매장 주인은 관광객이 가격만 물었을 뿐 촬영하지 않았으며 요금을 오백 바트로 인하 가능성을 제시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당국은 모든 매장에 명확한 가격 표시를 요구하며 소비자 보호를 강조했습니다. 푸켓 카론 지역의 한 호텔에서 러시아인이 같은 국적의 괴한에게 폭행과 금품 강탈을 당했습니다. 괴한은 피해자를 폭행하며 십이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요구했으나 응하지 않자 약 이십만 바트를 강탈한 뒤 피해자를 화장실 문에 묶고 도주했습니다. 피해자는 스스로 탈출해 경찰에 신고했으며 현재 경찰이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